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93장입니다. 찬송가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만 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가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의. 4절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우리 같이 한 음성으로 오늘 온종일토록 드려질 예배를 놓고 한번 기도하십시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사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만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흑암의 망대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지는 귀한 축복된 응답의 시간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는 가운데 영육간의 병든 부분이 치유되어지게 하시고 정말로 이 시대의 재앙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참된 제자들이 세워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 음성으로 한번 예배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구원받게 하시고 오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한자리 모여서 예배함으로 주께 나가는 시간에 주님이 홀로 영광과 찬송을 받아 주옵시며 우리에게는 위로부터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는 귀한 시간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흑암의 나라가 꺾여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절대 하나님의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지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 되게 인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 듣는 가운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살리며 우리의 육신을 치유하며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정말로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참된 제자들이 일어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하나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들을 주의 백성들이 듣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특별히 평안과 안식과 큰 확신 가운데 주의 말씀이 들려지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마태복음 24장 <clears throat> 14절 한 절 말씀을 우리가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우리 인생의 여정과 관련되어서 중요한 말씀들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큰 방향과 함께 근본 내용을 표현한 말씀이 있는데 그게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리겠다. 우리의 근본 방향들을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큰 계획과 함께 근본 방향에 대한 말씀이죠. 그리고 출애굽기 3장 18절에 보면은 희생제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양의 피의 언약을 가진 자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노예에서 해방시키겠다라는 거. 그게 출애굽기 3장 18절의 희생제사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사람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모든 성경의 결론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실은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3장 18절, 이사야 7장 14절에 말씀하신 그 모든 시대적인 표현의 결론이 바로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입니다. 바로 나사렛에서 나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고 또 그것이 바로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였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 놀라운 내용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 중대한 기준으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중요한 기준으로 주신 말씀인데 그게 오늘 본문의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된다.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은 아직 끝이 아니다라는 거. 반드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어지고 그제야 끝이 오리다. 그렇다면은 어떤 문제든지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런 문제에 여러분이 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문제 앞에 또 특별히 그 문제들이 인간이 만들어내는 문제들 아닙니까? 그게 잡힙니다. 그게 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반드시 말씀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서 온 세상에 전파되는데 그제야 끝이 온다라는 거. 그 어떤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 문제 앞에서도 그게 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복음과 복음 운동에 우리 인생이 잡혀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잡혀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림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거기에 따라 그림이 그려지게 돼 있어요. 어떤 면에서 여러분 골리앗은 칼과 창과 단창이 그에게 언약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나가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다윗에게는 언약이었어요. 어떤 언약을 붙잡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림들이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 붙잡고 그림 그려진 그 사람에 의해서 현장들은 이끌어져 가게 돼 있어요. 내가 언약을 붙잡고 그림을 그리고 있다면은, 그림이 그려져 있다면은 그 사람이 그 현장의 주역으로서 현장을 이끌어가게 된다는 사실. 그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부분들입니다. 언약 없이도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언약을 가지고 있느냐? 그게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요. 언약 없이 그림을 그리게 되면 결국은 그 결과는 사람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영웅들, 한마디로 언약 없이 나름대로의 그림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결과는 많은 사람을 죽이는 일들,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고 죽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언약 없이도 그림들이 그려질 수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 여러분 아시죠? 유대인들 교육을 보면은 성인식이 있습니다. 13살이 되어지면은 성인식을 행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아이에게 꼭 필요한 그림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찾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전문인을 붙입니다. 이 그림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전문인을 붙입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이 아이의 평생에 가지고 나가야 될 그림을 붙잡게 하고 거기에 전문인을 붙여가지고 그 깨닫게 하면서 거기에 전문 그림이 그려진 아이에게 모든 걸 투자도 합니다. 그게 사실은 파송식, 사명식이죠. 성인식 통해서 달란트를 발견하게 하고 이 달란트가 이 아이에게 그림이 되도록 전문인을 붙여서 깨닫게 하는데 그게 바로 사명식입니다. 사명식. 그러고 나서 파송하는 거예요. 파송식이죠. 여러분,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젊을 때 일찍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알았기 때문에 사실은 대학교 2학년까지 다니다가 그만두고 그 부분에 나름대로 어떤 자기의 그림을 찾아냈기 때문에 그게 올인했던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어릴 때에 언약 안에서 하나님 주신 그림을 가졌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세계복음화의 언약들을, 세계복음화의 그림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의 걸음 속에 일어나는 그 어떤 문제와 사건 속에 잡히지 않았고 오히려 그 문제와 사건들이 과정이 되어가지고 결코 그 그림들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 역사 속에 귀한 축복의 역사를 누리는 사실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도 비록 나이는 늙었지만은 이미 어릴 때 일찍 심어진 그 언약의 역사들이 구체적으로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그림을 주었어요. 출애굽기 3장 18절에서 20절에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너를 이끌어 가실 것이다라는 사실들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 언약을 붙잡고 나가는 걸음 속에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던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의사 누가 누가복음을 기록했고 전도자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의사로서 세밀한 눈들을 가지고 현장에 일어난 일들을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전도를 놓고 내가 할 일이 무엇일까라는 이 그림을 발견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도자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그의 모든 하나님께 이루신 행적들을 기록함으로 지금까지도 영원한 전도의 교과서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림을 그리고 있는 자가 현장을 이끌게 됩니다. 불신자도 마찬가지고 신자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우리는 언약 안에서 그림들이 그려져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그 언약 안에서 그림들이 그려지는 그것이 뭐냐? 현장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언약 안에서 그림들이 그려지는 그 사실이 현장에 나타나는데 그 사람을 일컬어서 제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 안에서 그림을 갖고 있는 자, 그것이 반드시 현장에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사람을 일컬어서 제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과 눈을 본 그게 그림으로 세워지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받는, 유대인들이 멸망받을 위기가 처했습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하만의 궤계로 말미암아 모든 유대인들이 멸망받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온 인물이 에스더였습니다. 여자로서 중요한 사명자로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왔던 사명자 에스더였죠. 그런데 그 에스더보다도 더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한 사람이 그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입니다. 하만이 왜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했느냐? 왕궁에 들어갈 때 하만이 총리로서 왕궁에 들어갈 때마다 모든 사람이 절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유대인으로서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하만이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을 죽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유대인들을 죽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죽게 되어지고 결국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온 땅에 그 강대국인 바벨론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부림절이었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려는 사람들은 반드시 멸망받게 돼 있고 결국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참신인 것을 세상 열방 가운데 나타내는 하나님의 귀중한 계획들을 이루어내는 사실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더에게 일어난 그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인가를 나타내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은 승리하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참신인 것이 세계 강대국 속에 증거되어진다라는 그 사실들을 설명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 때도 마찬가지죠. 다니엘이 사실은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니엘을 구원하셨죠. 사자굴에 던졌죠. 건져내셨죠. 그런데 그 사자굴에 던져놓은 오히려 그 사람들이 사자의 밥이 되어진 사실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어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백성들로 말미암아 나타내 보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데 그 노예에서 포로에서 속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습니까? 아니에요. 결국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언약의 백성들을 하나님께 지키시고 그 위험에서 건지시고 오히려 그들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계 모든 열방 가운데 나타내 보인 사건이 노예 사건이었고 포로된 사건이었고 또 속국된 사건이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그 어떤 문제와 사건도 사실은 우리가 그게서 속아서 그렇지 그게 우리를 실패시키지 않고 멸망시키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이 땅에 나타내 보이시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문제와 사건을 통해 여러분을 어렵게 알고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계 열방 가운데 나타내 보이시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이 하나님의 계획에 눈이 열려진 것을 가지고 그림이 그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또 예배하는 가운데서 참된 언약 속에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림들이 발견되어지는 귀한 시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약 안에서 세워지는 그림, 그 그림을 누가 이루시느냐? 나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그림을 이루시게 돼 있어요. 어릴 때일수록 좋아요. 이제 우리 렘넌트들도 있는데 사실은 진짜 하나님이 한 시대적인 일을 감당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언약 안에서 그림을 가지게 하셨고 그 언약의 안에서 가진 그림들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그 그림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일의 주역으로 쓰임받은 사람들이 전부 다 어릴 때부터 언약 안에서 가진 그림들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이 한날 또 사실은 성경에 나오는 Remnant 7명들이 하나같이 어떻게 하면 그 위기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위기와 어려움이 고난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은 언약 안에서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림이 있었다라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그림을 가지고 있느냐? 누가 그 그림을 가지고 있느냐? 결국은 그 사람이 그림을 가진 자가 현장을 이끌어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림을 가지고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고 세상을 어렵게 만든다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저와 여러분, 언약 안에서 기도 속에서 나오는 그림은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귀한 축복된 역사 속에 인도받게 되는 그런 축복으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날 또 예배하는 가운데서, 말씀 듣는 가운데서 내게 행하신 하나님의 계획들, 그 사실에 눈들이 열려지는, 그게 하나님 주신 그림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내게 언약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거기에 대한 눈들이 열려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통해서 이 시대가 살아나는 그런 축복된 응답의 주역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현장을 살리고 죽이는 일이 그림을 가진 자에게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그 그림이 어디서 나오는 그림이냐가 중요한 것이죠. 한 시대의 재앙 시대를 해결한 Remnant 7명들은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눈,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문제와 사건과 일들도 문제가 안 되었죠. 오히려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눈, 그것이 그의 그림이 되어졌습니다. 그러한 사람을 통해서 재앙시대를 맞게 되었고, 재앙시대를 이겨나가게 되었고, 결국 재앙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나타내 보인 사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한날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진짜 언약 안에서 주시는 나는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 그림들이 그려지는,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하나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예수 기도하시고, 올 한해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것으로 종이 아니라 아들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유업 모든 것들을 상속받을 수 있는 그 아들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축복을 회복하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세계복음화의 유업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운동 2025년 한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는데 이 축복을 회복하는 귀한 응답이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앞세우신 모든 우리 교육자들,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덧입혀 주시고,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부분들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알고 교회를 섬겨나갈 수 있는 참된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삼제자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정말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에 귀한 축복된 주역들로 우리 렘넌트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237 나라 5천 종족 선교 현장에 들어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오력으로 역사하시고 귀중한 제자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 안에 많은 훈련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특별히 화요 집회와 함께 세계 교사 수련회가 진행되어지고, 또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우리 캄보디아 단기 사역이 진행되어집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우리 교육자들과 함께 우리 장로님들이 일일 수양회로 모여지게 됩니다. 귀중한 말씀과 함께 교회 중요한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나에게 대한 내가 무엇을 해야 될 사람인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함께 포럼을 통해서 붙잡는 귀중한 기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안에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육신의 질고 가운데도 지금까지 영적 싸움을 싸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배희종 집사님, 또 오점순 장로님, 또 미국에 있는 춘로와 위해서도 여러분 특별히 집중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그 외에 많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의 질고 가운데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영적 싸움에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더하시고 한 시대의 증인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온종일 토론 있을 예배를 놓고 기도하시고, 또 이 땅과 이 민족 정말 이 한국을 주께서 축복하셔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세계 복음하는 나라로 세웠는데 많은 어려움들이 지금 있습니다. 이 땅에 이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정말 복음 전하는 민족으로 세계 열방 가운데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모든 역사의 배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그 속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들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힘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서 온 세상에 전파되어지고 그제야 끝이 오리라는 귀중한 언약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그 언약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언약 앞에 우리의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어떤 문제이든 인간이 만드는 문제에 내가 잡혀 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복음운동, 이 언약 붙잡고 이 일을 위해서 그 속에 주신 하나님의 그림을 가진 자로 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는 가운데서 언약 안에서 그림이 그려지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언약 가진 자에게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눈을 가지게 하는 그것이 바로 그의 그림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이 한날 언약 가진 주의 백성들에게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그 눈을 열 수 있는 귀중한 시간들 되게 하시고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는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라는 여기에 대한 언약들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붙잡는 자들 되게 하시고 이 언약을 붙잡는 제자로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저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